자, 이십삼 번. 요도 김재권 변호사네. 조합 설립 인가 후에 다주택 조합원의 주택 매수자도 분양권 신청이 있는가? 뭐 이렇게 쭉 써놨는데, 음, 자, 과밀 억제권에 위치한 토지 등 소유자나 투기과열지구, 음, 자, 하나 봅니다. 신을 주고, 제가 얘기했어요. 아까 전에. 재건축하는 것은 조합 설립 인가 전에 여러분 낙찰받으면 돼요. 돼요. 어, 그러면은 사든지 하면 별 문제가 없어요. 그거는 조합은 되는 건 확실한데, 그럼 재개발은 신발산에 재개발하는 거는 언제까지 사야 된다고요? 관리처분하죠. 자, 그러면 예로 신을 주고 재건축합니다. 재건축하는데 지금 내일 모레 부사기 부숩니다. 내일 모레. 부수는 이 순간에 지난번에 하나 아파트 하나 나왔었어요. 삼억짜리 나왔었어요. 사억 구천 해갖고 뭐 삼억까지 받더니 삼억 삼천 낙찰됐습니다. 그럼 이거는 조합은 자기 줍니까 안 줍니까? 줍니다. 그게 조합이 설립돼도 주민등록 초본에 뭐 오 년 이상, 어, 십 년 이상 되고 자기 거주를 십 년 했고 등기가 오 년 이상 있고 그 다음에 뭐 또 이런 겁니다. 어, 은행 경매. 은행 경매 낙찰받으면 되고 개인이 강제경매인 거 낙찰받으면 안 되고 이런 조항이 있어요. 도정법에 보면은. 어, 그래서 저거는 은행 경매입니다. 은행 경매고 이제 원래 조합원이 갖고 있는 건데, 있는 건데 사업시행 인가도 났고 조합도 설립되고 사업시행 인가도 났고 관리처분계 인가도 났지만은 지금 낙찰받아도 저거는 은행 경매이기 때문에 금융기관 경매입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강제 경매다. 누가 판결을 받아갖고 일억 돈을 못 받아서 판결문으로 경매한다. 이런 거는 또 조합은 안 돼요. 도정법에. 어, 그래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예외 조항. 자, 그런 건데 하여튼 뭐 여기도 이분도 이제 이게, 어, 뭐 조합에 관련돼서 뭐 써놓은 겁니다. 한번 보시도록. 자, 이십사 번. 말소되지 않는 선순위 가등기.